안녕하세요. 네, 오늘도 영어 표현 하나, 오늘도 영어 개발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표현은요. 왜 우리 이럴 때 있지 않으세요? 왜 내가 의도한 건 아닌데 본의 아니게 그냥 좀 과시처럼 들리는 말을 해놓고, 어, 아, 자랑은 아니고 이런 얘기를 한다던가, 뭐 먼저, 아, 자랑은 아닌데 하면서 어쩌고 좀 자랑거리로, 자랑거리를 얘기할 때가 있죠. 그럴 때 영어로요. I don't mean to brag or anything. I don't mean to brag or anything 라고 하면, 아, 자랑은 아닌데요. 뭐 자랑 그런 거 아닌데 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예문 한번 들어보실게요. I don't mean to brag or anything, but what we came up with was way better than the original plan. 어, 자랑은 아닌데요. 우리가 그 이번에 생각해낸 게 예전에 기존의 플랜, 계획보다도 훨씬 더 괜찮았어요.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아니면요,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? Well, I can speak five foreign languages. 음, by the way, I didn't mean to brag about it. 이렇게 얘기하면서 먼저 자랑거리를 얘기를 하고, 어, 나는 오 개 국어 할 수 있다 라고 해놓고, 아, 자랑하는 건 아니었어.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고요. 네, 그래서 자랑하는 거 아니다. I don't mean to brag or anything. 또는 같은 표현을 not to brag, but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표현도 꼭 써먹어 보시고요. 네, 블로그에 더 참조하시면 되시고, 네, 오늘도 영어 개발하세요. 안녕!